예수님, 뒤에 잘 들리십니까? 맨 뒤에 저기 어닝 밑에 앉아 계신 분 들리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예, 좋습니다. 오늘 외부 스피커를 가지고 어, 이 지난번처럼 행사를 할까 싶었는데 음, 딱 이 스피커 하나로 이렇게 다 들을 수 있는 인원만 오실 것 같아가지고 음, 특별히 준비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오늘 성모님의 밤 행사를 하는데 다른 때보다도 훨씬 더 마음이 졸이고 또 준비하는데 조금은 아, 어려웠던 이러한 시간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 끝까지 날씨까지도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해주시고 저를 끝까지 성당으로 올라갈까 마당에서 계속 봉헌을 할까 해서 성모님 믿음을 가지고 알아서 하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성당으로 안 올라갔는데 역시 알아서 해주시네요. 그리고 오늘을, 오늘 성모님의 밤 행사를 위해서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이 멋진 포차의자, 어, 색깔이 좀 다른데 색깔이 이렇게 짙은, 아, 지색인 경우는 새 거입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포차는 옛날 건데 오늘 이백 개를 준, 이, 준비를 했어요. 새로. 그래서 아, 우리 의자만큼 성모님께서 채워주십시오 했더니 딱 그만큼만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오월을 시작하는 첫 주 토요일이고, 아, 우리는 전통적으로 성모 신심미사를 또 오전에 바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오늘 성모님의 밤 행사를 위해서 아, 준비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물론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준비해서 오셨겠지만 좀 어린 친구들부터 아, 정말 그 우리 어르신들까지도 다 나름대로의 역할을 담당하시고 또 준비해서 나오셨습니다. 또 특별히 첫영성체를 지금 어, 준비하고 있는 어린이들, 어, 영광스러운 이 시간 빠질 수 없다는 마음으로 또 함께했고, 또 비싼 악기라서 비 오는 날 절대로 안 나오는 사람들인데 우리 글로리아 합주단에서 악기를 포기하고 자기 악기는 집에다 두고 렌트를 해가지고 오늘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웬만해서는 보기 힘든 우리 까렌의 이 청년 이, 합, 이 성가대 이렇게 또 오늘 나왔고, 또 이러한 본당 행사 때 늘 기쁜 마음으로 어, 이 자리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는 우리 라우다테 성가대도 마찬가지로 어, 자리를 해서 오랫동안 이 준비를 해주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로 우리 이 성모님의 밤 행사를 위해서 언제나 그랬듯이 이 전례 꽃꽂이회에서 굉장히 마음 졸이면서 이 장미가 오늘까지는 펴야 되는데 이 장미꽃이 안 펴서 이 스토브를 갖다가 여기다가 놔야 되나 하는 마음고생을 하면서, 근데 기적적으로 장미가 오늘 아침부터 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와, 이렇게 가운데 장미가 오늘 아침 이렇게 다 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거는 장미가 화분에서 핀 게 아니고 <laughs> 장미 꽃이 꽃꽂이를 한 겁니다. 옆에 화분에 있는 것들만 앞으로 두 달 동안 필 예정이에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우리의 어떤 관심과 정성, 그리고 사목회에서 우리 모든 또 전례단에서 많은 사람들이 준비를 하고, 실질적으로 가만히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준비한 사람들만 이렇게 모여서 기뻐하는 거예요. 음, 거의 지금 팔십 퍼센트가 이 우리 조직원들이에요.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이 기쁨을 나누는 거죠. 세속적으로는 이 가성비가 안 나오는 장사 아닙니까? 이십 퍼센트를 위해서 팔십 퍼센트가 이 준비를 하고 고생하고 이런 자리를 나눈다는 거. 하지만 정말 우리 반포 성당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는 정말 우리 이 성모님의 밤 행사나 본당의 전 행사가 백 퍼센트의 봉사자들이 백 퍼센트 서로 나누는 이 나눔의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 곧 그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크게 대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우리 피라미드 조직처럼 이렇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데려와서, 아니죠. 한 사람이 한 사람 데려오면 조직이 아니죠. 한 사람이 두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 본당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활성화를 위해서 애써 주시는 이러한 단합대회가 이 시간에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우리는 참 오랜만에 이 성모님의 밤 행사에 참여하게 되죠. 삼 년 만이라고, 최소한 삼 년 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함께 모여서, 물론 지난해 시월 달에는 묵주기도의 밤을 우리가 함께 나눴지만 그때는 저도 정신이 없었고, 저도 그때 코로나에 걸려서 정신이 없었던 느낌으로 묵주의 밤 행사를 했던 것 같아요. 맨정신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처지였는데 성모님께서 묵주기도를 해야 다시 반포성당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부쩍되고 했는데, 이제 성모님의 성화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보니까 그 약속을 지키신 것 같아요. 이제 반포성당이 모름지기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반포성당으로서의 어떤 그 모습을 거의 다 찾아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성당에 오시면 별로 예전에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이 성당 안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그 모습과 별달 별반 다른 점이 없는 걸로 여겨지시죠? 그래서 즐거우십니까? 아니면 화가 나십니까? 예, 오늘 오신 분들은 즐거운 분들만 오신 것 같아요. 예, 같은 조직이니까 같이 즐거워해야죠. 오늘 우리는 성모님의 달 행사를, 성모님의 밤 행사를 시작하면서 이번 한 달 동안 특별히 성모님 닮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어, 살아가고자 우리는 결심을 할 겁니다. 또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모님을 닮지 않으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건네주시는 그 은총의 샘을 우리가 마실 수 없고 은총의 축복의 비를 우리가 맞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은 왜 우리가 이렇게 성모님을 존경하고 성모님 닮은 신앙인이 되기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일까 생각해 보면은 성모님은 언제나 하느님의 은총을 은혜 속에 살 준비를 이미 미리 갖추시고 행하신 분이시다 하는 그 이유 때문이겠죠. 오늘 우리도 어제부터 비가 많이 왔는데 정말 이게 가뭄 속에 온 비이던가 혹은 정말 메마른 그 사막에서 어쩌다 한번 맞는 비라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흡족하게 내가 필요한 만큼 얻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미리 준비한 사람들은 하다못해 대야나 이런 걸 양동이나 갖다 놓고 그 언제 내릴지 모르는 비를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얻을 수 있겠지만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 대책이 뭐가 있겠습니까? 갑자기 은총의 비가 올 때 할 수 있는 일은 입 벌리고 하늘을 쳐다보는 이러한 원시적인 방법밖에 없겠죠. 우리들은 분명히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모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은총의 비, 축복의 비를 언제나 내려주셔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신앙의 준비를 해야 하는 사람들이고 그 방법을 성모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성모님과 닮은 그러한 준비하는 이 신앙인의 삶을 허락해 주시도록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나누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을까? 정말 양동이를 준비해야 될 것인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모님 닮은 모습으로 기도하면서 아침마다 눈을 뜰 때마다 정말 오늘 하루 성모님과 함께 그리스도의 빛으로 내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청하면서 우리가 눈을 떠야 됩니다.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소신학교 들어가서 처음으로 배운 라틴어가 Deo gratias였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것이었죠. 근데 우리는 예전에는 이 알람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벨이 이 마이크, 그러니까 스피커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 침실장이 Benedicamus Domine 이제 외칩니다. 그럼 자기도 모르는 말을 정신없이 외치는 때죠. 일어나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그러면 하느님 감사합니다. Deo gratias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의 삶에 하루의 일정의 시작이 일어나서 하느님을 찬미합시다. 그런 마음으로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면 그날 하루 모든 일들이 감사할 수 있는 일들만 생긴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대답하시는 분들은 오늘 잠드시기 전에 감사할 일들이 하나 이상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크게 대답을 안 하세요. <laughs> 제가 무슨 제이엠에스도 아니고 <laughs> 오늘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러한 은총의 삶을 이미 살으신 성모 마리아를 본받고 그분 닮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분께서 보여주신 삶의 길을 살아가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정리하면서 우리는 또 내가 주님 닮은 모습으로 하루를 잘 살았는지 아주 짧은 오 초라도 양심 성찰을 하면서 또 주님께서 하루를 건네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무리하는 생활을 한다면 정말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건네주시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자 성모님께 전구하는 날이 오늘 성모의 밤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어머님의 품에 맡겨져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준비한 우리의 정성을 함께 성모님께 봉헌하고 또 우리 함께 나누고 그래서 우리 함께 기쁘고 매 순간마다 성모님과 함께 주님 닮고 하느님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 반포 공동체에서 우리 반포 성당에서 늘 나누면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